최근 초고층 아파트들 많이 짓고 있는데 초고층 아파트를 지을 때 사용하는 고강도 콘크리트가 불에 약해서 화재가 발생하면 아파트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상당히 아찔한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김병헌 기자입니다.
지난 2005년 스페인 마드리드 한 고층 건물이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물을 뿌려보지만 철골 구조물이 휘어지고 결국 건물은 무너지고 맙니다. 아파트에 화재가 나면 콘크리트는 불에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철근이 들어있는 25메가파스칼 콘크리트에 600도의 열을 가했습니다. 불과 5분 만에 두께 2cm짜리 조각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 실험에서 보여드렸던 일반 콘크리트보다 고강도 콘크리트인 70메가파스칼 이상의 콘크리트는 화재 조건에서 폭열 발생 현상이 더 심하게, 더 빠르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도곡동 타워팰리스는 50에서 80메가파스칼, 삼성동 아이파크는 60메가파스칼의 고강도 콘크리트를 사용합니다. 실제로 이 고강도 콘크리트에 열과 하중을 가해 실험해본 결과 50메가파스칼 콘크리트는 1시간 40분, 80메가파스칼의 콘크리트는 57분 만에 허물어졌습니다. 초고층 아파트 주민들이 채 대피하기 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더욱이 기둥과 보는 화재에 3시간 이상 견뎌야 한다는 건설교통부 안전규정에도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건설교통부는 향후 스프링클러나 내화 페인트를 사용해서 불에 견디는 시간을 3시간 이상이 되도록 대처 방안을 찾겠다고 오늘 해명했습니다. MBC뉴스 김병헌입니다.